네, 트레이너조에게 물어봐. 캐나다 트레이너조 다음 카페 보면 왼쪽에 트레이너조에게 물어봐 게시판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질문을 자세하게 하시면 제가 대답을 자세하게 해드리고, 질문을 간단하게 하시면 저도 대답을 간단하게 밖에 할 수 없겠죠. 알아야 대답을 해주죠, 본인에 대해서. 자, 그래서 지금 트레이너조에게 정말 다급하고 시급한 문제입니다. 노상빈님. 자, 눈 나빠지니까 서서 읽을게요. 글씨가 작아서. 제가 일을 할 때 물건을 들었다 놨다 하면서 8,000보 이상을 걸으며 11시간 일하고 있습니다. 네. 저쪽. 자, 뭐, 뒤 좀 이렇게 보세요. 제가 혼자, 아니, 돌아서, 움직이면 안 되겠다. 눈 나빠져요. 제가 혼자 운동을 해오면서 무리한 중량으로 웨이트를 해오니 부상도 많고 해서 제가 다니는 헬스장에서 bulk up을 목적으로 개인 트레이닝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트레이너 선생님은 큰 근육을 12세트로 하면서 세트당 15개를 똑같은 무게로 하는 방식으로 트레이닝을 시켜주십니다. 이때 14개, 15개는 부들부들 거리며 들어옵니다. 힘들 때는 보조를 해주시고 합니다. 2두, 3두 삼각근 같은 경우는 4세트를 합니다. 이때도 15개를 할 수 있는 무게로 합니다. 제가 혼자 운동할 때 중량을 올리면서 개수를 줄이는 방식으로 큰 근육을 최고 중량을 댔을 때 3세트 3개를 하고 마치는 방식으로 총 12세트를 하면 작은 근육 같은 중량으로 3세트 12개를 해왔습니다. 영양 섭취도 아침, 점심, 저녁 사이에 바나나, 감자, 닭가슴살을 먹어서 문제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수면을 취할 때 보통 7시간 정도는 합니다. 그런데 3주 정도 받은 지금 살이 3kg가량 빠졌습니다. bulk up의 목적은 근육의 크기를 증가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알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트레이닝을 잘못 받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 트레이너 선생님을 의심하게 됩니다. 여기서 질문드립니다. bulk up을 할 때 큰 근육을 몇 세트 하며 작은 근육은 몇 세트 해야 되는지 자세히 설명 부탁드릴게요. 자, 이 bulk up, 많은 분들이 bulk up을 살크업으로 합니다. <laughs> 네. 너무 필요하지 않은 이상의 과다한 영양 섭취로 살이 늘어나는 거죠. 살이 늘어나면서 사이즈를 재보면 사이즈는 늘어요. 왜냐, 살이 느니까. 그런데 힘은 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하는 방식 지금 맞아요. 잘하고 계세요. 선생님이 하는 방식, 선생님 맞아요. 근육이 증가하기 위해서 몇 회가 드는 게 좋냐? 8회에서 20회. 아, 자, 1회에서 20회라, 1회에서 뭐 20회? 뭐 100개? 자, 왜? 1회 왜? 1회에서 6회를 들면 힘이 세져요. 자, Hypertrophy 근 매스는 8회에서 12회라고 합니다. 그러나 1회에서 6회를 들어요. 그래서 힘이 세져요. 힘이 세져야 무게를 더 들어서 8회에서 그게 스트렝스 트레이닝이라고 그래요. 파워. 그래서 8회에서 12회를 했을 때 더 많이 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근육을 더 생기게 할 수 있고, 또 12회에서 20회 하면 근육의 지구력이 늘어나고 근섬유가 더 자세하게 보일 수 있어요. 체지방이 낮아지면. 그래야지 세 개는 이렇게 연관된 거예요. 힘을 늘려야지 근육 사이즈도 커지고 지구력이 늘어야 근력 운동을 더 잘해서 근육 사이즈 더 커집니다. 그래서 periodization, 기간별로 트레이닝을 해야 돼요. 항상 1회에서 6회만 들어도 안 되고, 항상 8회에서 12회만 들어도 안 되고, 항상 12회에서 20회만 들어도 안 됩니다. 그래서 트레이너도 레벨이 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 하는 거 맞고요. 본인이 믿음이 안 간다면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돈 낸 만큼 트레이닝 받아요. 오케이? 내가 돈을 2만원 내고 2만원짜리 선생님한테 20만원짜리 수업은 못 받아요. 오케이? 그걸 잘 확실히 아세요? 20만원 냈으면 20만원, 괜찮은 정말 공인된 피트니스 센터에서 20만원 냈으면 시간당 20만원어치 받습니다. 내가 10,000원을 내서 선생님이 10,000원짜리 선생님을 고용을 해놓고 20만원짜리 강습을 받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돈 낸 만큼 받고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지금 선생님, 그 트레이너 선생님이 하시는 거는 맞아요. 본인한테 주는 거. 본인의 레벨이 어느 정도인지는 일단 모르겠고요. 중간 레벨이라면 인바디도 한번 봐야 되겠죠. 대부분 이제 되게 선수들은 제 영상 보지도 않아요. 지금 <laughs> 일반인들 보는데 일반인들 그렇게 운동하는 거 맞고요. 혹시라도 본인이 믿음이 안 간다, 효과가 없다 그러면 뭐 그거는 뭐 본인이 알아서 하시고, 저 같은 경우는 전문가를 같이 일을 할 땐 돈을 충분히 내고 정확한 제가 원하는 걸 받습니다. 왜냐면 그래야죠. 그 사람도 왜냐면 전문가니까 전문가는 또 자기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자기의 레벨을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해서 돈도 많이 써요. 그 컨퍼런스도 많이 다니고, 그래서 돈을 충분히 내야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건 사실이에요. 자, 이거 너무 길게 됐는데 하여튼 그렇고, 본인이 그러니까 믿음이 가고 안 가고는 본인이 결정하세요. 제가 어떻게 그 선생님 보지도 않고 결정해 줄 수 있는 거 아니고, 일단 돈을 냈으면 믿고 열심히 하세요. 그 선생님이 다 회원 잘 되면 본인도 잘 돼요. 그래서 회원 잘 됐으면 좋겠어 하고 하니까 돈 냈으면 선생님을 100% 믿고 열심히 하세요. 왜냐? 그러니까 선생님이 나보다 몸 좋으면 분명히 나는 배울 게 있어요.
오케이? 내가 선생님보다 몸이 좋다라면 배울 게 없을 확률이 많이 있지만, 선생님이 나보다 몸이 좋다라면 아직도 선생님한테 배울 게 있으니까 선생님을 믿으세요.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줘도 제가 지금 질문하신 분을 보지도 않았고, 선생님이 더 많이 받고 선생님이 더 많이 아니까 선생님이 하는 말이 제가 하는 말보다 더 믿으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제가 아직 잘 모르니까요. 지금 자세하게. 그러나 질문 드린 거에 대한 대답을 제가 드리자면, 일반적으로 큰 근육은, 그러니까 근육을 성장하기 위한 건 이제 hypertrophy라고 그럴게요. 제가 자세하게 거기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Hypertrophy는 일주일에 같은 부위를 한 번에서 세 번 정도 훈련합니다. 굉장히 세게 해갖고 내가 가슴을 진짜 끝장을 냈다. 못 움직이겠다. <laughs> 5일, 6일 동안. 그러면 5일, 6일 쉬는 거고요. 내가 정신력이 강하지가 않고 그래서 트레이닝을 했는데 내가 별로 안 아프다. 한 2일밖에 안 아프다. 그러면 월수금 3일 훈련하세요. 전신을. 본인이 결정을 하시고. 그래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보통 이제 웬만한 중급자는